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좀 이따가 떡국 요리 먹방 하겠습니다. 오늘 일 일인데 일 일날 또 떡국을 먹어줘야지 또 한 살이 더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오늘 좀 이따가 떡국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대엠피엘 우승팀 감독 박지호님 방송인가요? 아시면서 왜 또 그렇게 물어보십니까? 존나 없어 보이게. <clears throat> 근데 우승한 거 치고는 축하가 너무 없었어. 마음이 좀 아프긴 해. 뭐 이기면 쏜다는 사람들은 존나 많았는데 막상 이기고 오니까 다른 방으로 다 가더라고. <clears throat> 라박이 연보성 상금 넘어가라고 말했었는데 왜 나눠주냐. 그냥 넘어가라. 솔직히 말할게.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, 나 솔직히 우승하고 솔직히 말하면 별초 존나 빵빵 터질 줄 알았거든. 솔직히 말하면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 느낌은. 근데 내가 마, 나눠주기로 했으니까 내가 말한 말을 또 번복할 순 없잖아. 그래서 나눠줘야지. 보성이가 분명히 나보고 먹으라 했거든 상금. 형 고맙다고. <clears throat> 번복해야 되나? 그걸 알 거야? 기름 튀는 거 좀 그거 들고 올게.
진짜?
어,
식용유도 조금 들고 와.
어. 자, 시작합시다.
머리가.
뭐 어떻게 준비하면 됩니까? 우리 떡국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새해라서 떡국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우박이 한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오빠 떡국 만드는 법 알아?
모르지. <clears throat> 어떻게 진행하면 되겠습니까? 유회사씨.
뭐부터 해야 될 것 같아?
그럼 볶아야지 뭐.
뭐를?
고기랑.
오, 어떻게 알았어? 일단 그렇게 해봐.
그냥, 음, 당연히 볶는 게 맞는 거지 뭐. 원래 욕을 먹어야지 오래 사니까 저분도.
오빠가, 오빠, 오빠 몇 살에 결혼했지?
나 스물아홉인가?
뭔 개소리야, 스물아홉 대 나 연애했는데 서른인가?
이천십사 년도 했으니까 사 년 빼면 되나? 사, 오 년. 아, 서른한 살 때, 서른 살 때 했구나. 서른 살인가 서른한 살 때 했구나.
나 그때 스물두 살이었지, 결혼했을 때.
음.
스물한 살에 임신해가지고 스물두 살에 결혼했지. 십도둑놈 새끼. 오빠 요즘에 왜 이렇게 별풍선이 안 터지냐?
어. 나, 나도 몰라. 나 솔직히 우승하고 오면 진짜 금에 환영해가지고 진짜 빵빵 터질 줄 알았거든? 와,
근데 오빠가 경기한 게 아니잖아. 감동을 줘야 되네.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고 개소리만 하고 그러니까 별이 안 터지지. 어?
마음이 아프다. 내가 선수로 나가야 되나 다음부터?
그러면은 그 자리에 올라가지도 못하지.
<laughs> 야, 내가 오픽 사픽보다 잘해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어제 여러분 일월 일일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나 나름 기대했거든? 근데 혼자 자고 있더라 또.
뭘 기대했는데.
일월 일일 날에 그 황금 돼지 해를 맞아서
어. 어, 어. 그 니가 그냥 아침에 쳐들어왔잖아. 나가가지고 뭐 미친 하고 있어. 해 뜨고 나서 돌아놓고 씨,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 이년은.
아, 어제 윤중이 그 뭐야 그 뭐야 재수 그 재수씨 집 놀러 가가지고 윤중이 없잖아. 그래가지고 어제 가갖고 아침에 들어왔거든. 새벽에 가가지고 한 세 시간 있다가 나보고 그때가 기다릴 수도 없고 씨발.
아니, 아니, 나간지
어? 명
아니 일찍 왔으면 되긴 했냐?
김이랑 계란.
어차피 안 되잖아.
그거 두 개면 끝이야?
솔직히 나 어제 안 들어오길 바랬잖아.
나? 그냥 바로 잤는데 나이랑? 그런 거 신경 안 쓰고?
바로 잤다고?
어, 바로 잤어 나. 어, 피곤해가지고.
그럼 내가 바로 왔었어도 안 됐네.
아, 바로 왔으면 씨 좀 깨우고 하면 됐지. 이제 아침에 끼 들어와놓고 왜 그래.
여러분 있잖아. 라박이는 밤에 제가 깨우잖아요? 제가 조금 게임하고 와서 오빠를 막 이렇게 만져요. 만져가지고 깨우면은 막 아! 소리는 내. 막 지 혼자 막 어? 막 이런 소리 내, 내거든요? 근데 기억을 못해, 그 다음날에.
음, 기억 못해. 잘 때, 원래 잘 때 원래 기억 못하잖아 얘들아.
막
그냥 자면서 하는 소리지 뭐 얘들아. 알잖아.
겨, 나중에 또 다른 사람 이름 부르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지.
아, 이럴 거면 나도 연계 만날 걸 그랬다.
연계 못 만나지. 씨, 장난 아니야. 나니까 씨 데리고 사는 거지. 씨. 빨리 와!
로얄 살루드 오십님 삼백십이 개 감사합니다.
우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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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와, 감사합니다.
아, 새해부터 새해부터 매만두 남자예요.
와, 살루트님, 와, 감사합니다.
남자의 체면 좀 살려주세요, 여러분들.
더 세게 때릴게요.
하트 리오빠님 삼백십이 개 감사합니다.
와! 오빠, 그 계란 타기 전에 빨리 맞자. 똑같은 애 또 때려줄게.
아파, 아파. 아프다고! 야, 이씨, 아프다니까, 이씨.
아, 거기 내려.
아, 아, 맛있겠는데? 딱 시야 앵글로 봐도, 어, 앵글로 봐도 진짜 맛있겠는데?
살루트님, 다시 어서오세요. 김치 가지고 올게.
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
김장김치.
자, 고기랑 직접 한 거예요, 방금. 보이시죠?
근데 진짜 정신은 여덟 살 차이가 아닌데 이게 왔구나.
음.
이게 밑에를 보면은 너무 주름져가지고. 나 임신했냐고. 와, 진짜 임신 제발 하고 싶어요.
왜?
응?
왜?
황금돼지띠 애기 낳고 싶다니까? 근데 오빠는 왜 이렇게 그게 오빠 그 정자들이 약한가? 힘이 없나?
요새 마음고생이 심해서 그래. 원래 마음이 풍족하고 여유가 있어야지 그 이제 정자들도 이제 힘이 나지. 정자들도 여유 없는 거 알아.
지금 힘 있는 정자들 다 화장실 그 변기통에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지. 변기 임신할 수도 있지.
진짜 임신 너무 하고 싶어요. 임신했냐고 물어보지 마세요.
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둘이 자리 바꿔서 먹어야 하는 거 아냐? 라박이는 왜소해 보이고 유여사는 한덩치해 보이네.
아,
그니까 나는 왜 이렇게 쪽자리 주고 자기는 뭐 대감처럼 여기 앉아있고.
남편 밥 먹는데 좀 씨부락대지 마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라박아 유지한테 잘해라. 나중에 나이 먹고 골골거릴 때 복수 들어온다.
그래.
<laughs>
여보, 여보, 나 힘이 없어. 나 한 번만 어? 빨아줘. 막 이러는데 내가 싫어, 싫어 이러면서 어? 이제 내가 갑대는 거야, 오빠.
아, 왜 그래? 그전 그 전에 그 뚜껑이 들어가야지 뭐.
걔 늙, 걔 늙어가지고
문 열고 내가 문 열고 들어가야지.
혼자 들어가세요.
어, 볶아.
음.
형수님 가끔 지호형이 아이 같을 때가 있지 않으세요?
아,
키키으.
아, 가끔씩 아이 같을 때 있어요. 팬티 벗었을 때.
형수님 추후에 지호형 비자금 같은 거 적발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근데 내가 뭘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와이프한테.
근데 비자금이 없어요.
비, 어, 없어 없어. 나는 그런 거 없어. 왜냐면 내 스타일이, 왜냐면 내가 돈 관리하기 때문에 비자금 자체를 그 놔둘 의미가 없지.
그래가지고 제가 왜 그거 용돈을 받느냐. 오빠의 여기 밑에 수염을 뽑아주면은 <clears throat> 그거의 대가로 용돈을 받기로 했거든요. 근데 안 주는 거야. 왜 안 줘? 그 옛날에 연애할 때는 밑에 털도 뽑아달라고 했어.
밑에는 그냥 한 번 뽑고 몇 개 뽑고 안 뽑아.
뭔 개소리 하트 만들어줬잖아 내가.
뭐 그건 네가 좋아서 만든 거 아니야. 그건 내가 뽑아서 내가 하트 만들어서 하트 만든 게 아니고 네가 씨 하트 만들고 싶대서 거기 뽑아서 하트 만든 거 아니야. 말을 똑바로 해야지 씨발 사람들이 오해할 거 아니야. 내가 또라이 갖고 그런 씨 하트를 왜 만들어? 내가 또라이도 아니고. 어?
오빠가 모양 이쁘게 만들어달라서 내가 하트로 만들어줬잖아.
어. 아니 내가 또라이도 아니고 내가 그걸 하트를 왜 만들어? 아, 말을 똑바로 해야지 씨. 자, 유튜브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 뭐 여기서 할 거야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?
바닥에서?
어 그래?
음. 아. 자,
너 그건데?
자 감사드리고요.
아니 이게 절을 하자고?
아, 아 그래? 아 그럼 머리 이게 이게 머리만 숙일까?
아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면 되지.
아 그럼 앉아서 해도 되지. 어, 그러지. 그러니까. 아 그냥 절하자. 혹시 세뱃돈 줄 사람 나올 수 있잖아.
어?
어, 그것까지 생각해보자.
아이씨. 또 세뱃돈은 바라고 있냐?
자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천십구 년도에 하시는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. 아.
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아, 자, 앉았다가 이제 물 끓어야지.
어?
물 끓어야지 이제.
아, 뭘 무릎을 꿇어.
줄 때까지 일어나면 안 돼.
아, 진짜 미쳤나.
막말로 몇 자, 몇 자 잡아야지. 앉아. 아, 한 개 감사합니다. 한 개는 세뱃돈 아닙니다.
그럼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나? 이렇게 이렇게?
아, 아, 이렇게.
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?
아, 이렇게 무릎 꿇었어.
이렇게?
어, 그럼 나와.